아주 멀리서부터 곳곳에 사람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노랫소리가 크게 들려오기 시작했어.
여러 가지 악기를 손에 든 사람들, 노래하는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오른쪽으로 또 어떤 사람은 왼쪽으로 기나긴 행진이 이어지고 있는 거야.
환한 대낮에 때 아닌 축제가 벌어졌던 거지. 사람들은 뭘 하고 있었던 걸까?
글쎄, 올림픽 개막식이라도 열렸던 걸까?
오, 아주 비슷한 부분도 있어.
아마 뜨거운 열기만큼은 올림픽 개막식보다 더했을 거야.
그래? 무슨 날이었길래?
이날은 바로 예루살렘의 성벽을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었어.
하나, 둘, 하나, 둘.
성벽 위로 무리를 지어 힘차게 행진하는 사람들.
사방에서 노래하는 사람들이 모여들고 우렁찬 악기 소리가 울려 퍼지고
Hallelujah, Almighty God, we thank you and praise you.
그 앞에는 민족의 지도자 에스라가 앞장서고 있었어.
나팔을 잡은 제사장들이 보이고 거룩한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들은 어마어마하게 큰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거야.
아주 멋진 광경이었겠네.
맞아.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
여자들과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아주 즐거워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셨지.
이거 한번 볼래? 뭘 하는 공간이었을 것 같아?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
글쎄, 잘 모르겠는데.
그날 사람들은 헌금과 처음 거둔 물건들, 그리고 십일조 이 모든 것들을 창고에 보관하고 관리자를 세웠어.
여기 이 창고에 있는 것들은 반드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한테 나눠져야 하는 물건들이었지.
왜? 그 사람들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예배를 담당하는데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았기 때문이야.
그렇게 느헤미야가 있었던 때에는 사람들이 고마운 마음에 노래하는 사람들, 성전의 문을 지키는 사람들,
그리고 레위 사람들에게 매일같이 생활비를 나눠줬어. 서로에 대한 신뢰가 아주 두터웠지. 그런데
그런데
내부에 적이 있었던 거야.
그 당시에 거룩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성전에 방을 맡아 관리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건 또 누구예요?
엘리아십.
엘리아십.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제사장 엘리아십과 아주 절친한 관계였던 도비야라는 사람이 있었어.
아, 내가 아는 그 도비야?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할 때 계속해서 방해하고 막 조롱하고 막 그런 사람이었어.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지 않아?
아니나 다를까 제사장 엘리아십이 무슨 일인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 안에 도비야 방을 차려준 거야.
어, 그래도 되는 거야?
아니, 절대 안 되지.
그 방은 처음부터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
그리고 성전 문지기들이랑 제사장들한테 주려고 바친 물건들을 잘 보관해두는 곳이었어.
그 안에는 사람들이 한 해 동안 열심히 땀 흘려 수확한 곡식들,
그릇과 새 포도주의 기름, 하루하루 살아가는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것들이었지. 들어봐 줄래?
응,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백성들이 피땀 흘려 들인 소중한 물건들은 다 어디가 있는 거야?
찾을 수가 없었어. 중간에 누군가 꿀꺽 어디론가 다 사라져버렸어.
그럼 도비야가 훔쳤나 보네?
그건 아직까지도 알 수 없어.
근데 문제는 이 물건들이 어떤 용도라고 했었지?
생활비?
생활비.
맞아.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랑 노래하는 사람들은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맡은 일을 버리고 막 저마다 밭이 있는 곳으로 막 떠나버렸어.
당장 먹을 게 없으니 그들도 어쩔 수 없었던 거지.
그날에 들리던 웃음소리는 온데간데 없고 이스라엘은 풍비박산이 나기 시작했어.
이스라엘은 풍비박산 나기 시작했어. 하지만 이스라엘에는 아직 희망이 남아 있었지. 이 모든 사건을 해결할 만한 한 사람이 나타난 거야.
느헤미야?
느헤미야?
느헤미야.
드디어 느헤미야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럼 지금 느헤미야는 어디 있는 거야?
아이고, 그때는 뭐 말도 못하죠. 정말 황당했죠. 황당했고, 아니, 성벽도 다 지었겠다. 감사 예배도 같이 다 드리고, 설마 그런 짓을 하고 있을 거라곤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누가 봐도 다 잘 진행되고 있었으니까 저도 한시름 놓고 있었고, 마침 또 그때 바벨론의 왕도 한번 만나러 가는 중요한 약속도 있어서 별일이야 있겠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잠깐 갔다 오려고 한 건데, 안 그래도 돌아오는 길에 느낌이 조금 싸하긴 했죠. 그날따라 꼭두 새벽에 눈이 번쩍 떠지는 겁니다. 왠지 모르게 빨리 가봐야겠다 하는 마음도 들고 부랴부랴 짐 챙겨서 곧장 내려오게 된 거죠.
느헤미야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
자신이 없는 동안에 벌어진 이 말도 안 되는 일에 대해서 듣게 된 거야. 언니 같았으면 어떤 마음이었을 것 같아?
아, 나는 그냥 다 뒤집어 엎었을 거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느헤미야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났어.
도저히 참을 수 없었던 거지.
아, 깜짝이야!
느헤미야는 곧바로 성전으로 달려가서 도비야 방에 있었던 물건들을 다 밖으로 던지기 시작했어. 와장창, 쨍그랑 깨지고 부서지는 소리가 여기저기 울려 퍼졌어. 난리가 나버린 거지.
그리고 느헤미야는 성전 관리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호통을 치기 시작했어.
어쩌자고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내버려둔 것입니까?
그리고 흩어졌던 레위 사람들을 하나 둘 다시 불러 모았어.
리더십이 대단했던 사람이구나.
사건은 일단락 되는 듯 했지.
근데 알고 보니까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니었어.
또 뭐가 있었던 거야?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처럼 지키는 날이 하나 있었어. 그게 어떤 날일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쉬셨던 그 안식일.
그런데 이 안식일 날 장사를 하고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느헤미야의 눈에 띈 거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지 않아?
그래, 그 예수님이 성전 막 노하셔서 다 엎어버리셨잖아.
<laughs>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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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마 느헤미야도 예수님이랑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
이 일에 연루되어 있던 유다 사람들, 두로 사람들을 향해서 다시 소리치기 시작했어.
어째서 이런 나쁜 일을 저지른 것입니까?
당신들이야말로 이스라엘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도록 만든 장본인이오.
하, 역시 느헤미야는 너무 멋있어.
맞아. 느헤미야는 안식일에 성문을 다 걸어 잠그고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했어.
그랬더니 성문 밖에서 밤을 새면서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 사람들마저 전부 다 내쫓아버렸지.
느헤미야는 뭐 한다면 하는 사람이네요.
맞아. 이런 위기 상황에서 느헤미야의 결단력이 빛을 발했던 거지. 느헤미야의 신속한 대처로 사건들은 하나하나 해결되어 갔어.
어우, 정말 다행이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마자 며칠을 막 숨가쁘게 사건들을 해결하느라 매일 밤잠을 설친 느헤미야도 지친 기색이 역력해 보였어.
느헤미야가 이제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저기 마을 골목에서부터 동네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이들? 밖에서 놀고 있었나 보네.
그렇지. 교회 놀이터에서 뛰노는 아이들처럼
그 지나가는 길에 가까이서 보니까 키가 한 이 정도? 뭐 초등학생쯤 돼 보였어. 근데 뭔가 이상한 거야.
왜? 뭐가?
왠지 모르게 애들이 느헤미야의 눈치를 보면서 살살 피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느헤미야가 손짓으로 아이들을 불렀어.
얘들아, 이리 와봐. 어서.
얘, 너는 이름이 뭐니? 그랬는데
그랬는데.
나는 예배자다.
나에겐 화려한 악기 실력도 꾀꼬리 같은 목소리도 없다. 하지만 나는 내가 있는 곳에서 가장 간절한 예배를 드린다. 말씀 나눔은 내 영혼을 살린다. 지체와의 만남은 내 인생 최고의 축복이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다. 나는 예배자다. 우리는 예배자다.
몇 번을 물어봐도 대답을 못 하는 거야.
어, 어디 아팠나?
심지어 다른 아이들이 서로 웅성웅성거리기 시작하는데 가만 아스돗 방언으로 말하는 거야.
아스돗? 아스돗이 뭔데?
아스돗이 뭐냐면 블레셋의 대표적인 5 성읍 중에 하나였어.
한마디로 아이들은 이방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던 거지.
애들이 어떻게 아스돗 언어를 사용하지?
그건 바로 아이들의 어머니들이
전부 아스돗 사람들이었던 거야.
뭐? 전부?
전부?
전부.
그래서 모국어인 유다 방언은 한마디도 못하고 애들이 온통 다른 나라 말로만 대화를 하고 있었던 거지.
느헤미야는 순간 정신이 아득해졌어.
알고 보니까 유다의 남자들 대부분이
아스돗뿐만이 아니라 암몬, 모압 이런 이방 여자들과 결혼을 해버린 거야.
그리고 느헤미야의 머릿속에 한 사람이 떠올랐어.
지혜의 왕이라고 불렸던?
설마 솔로몬?
맞아, 솔로몬.
이스라엘 온 역사를 통틀어 지혜와 부와 명예의 상징이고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솔로몬.
그 솔로몬 왕이 타락하게 된 이유가 뭐였는지 알아?
글쎄.
그거는 바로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이었어.
느헤미야는 이 사태의 심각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내릴 수밖에 없었던 거야. 어떻게 했을까?
왠지 말로는 안 끝났을 것 같아.
느헤미야는 이방 여인들이랑 결혼한 유다 남자들과 그들의 부모를 한자리에 다 불러 모았어.
그리고 몇 사람을 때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머리털을 뽑을 정도로 심하게 폭행을 가했어.
그리고 다시는 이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맹세하게 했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하지만 거기 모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
성경에서도 훈계가 없으면 버림받은 자녀라고 나와 있잖아. 느헤미야는 자기 백성들이 지은 죄들로 그들이 하나님께 심판받지 않도록 내버려 둘 수 없었던 거지.
아, 엄마가 자식을 혼내는 그런 느낌이었겠네.
약간 엄마가 자식을 혼내는 느낌이었구나.
맞아. 느헤미야도 마음이 편치 않았을 거야. 워낙 자기 백성들을 끔찍하게 사랑했던 사람이니까.
하지만 느헤미야의 단호한 조치는 계속됐어. 백성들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의 집안에도 똑같은 죄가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지.
아니, 대제사장 집까지?
대제사장 집에도?
그래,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중에 한 명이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어버린 거야.
산발랏은 들어본 이름인 것 같은데.
그래, 아까 등장했던 도비야처럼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의 성벽 재건을 계속해서 방해했던 사람이었지.
느헤미야는 대제사장의 가문의 사람이었지만 가차없이 내쫓아버렸어.
느헤미야의 개혁은 정말 타협이 없었구나.
그래, 모든 것이 완벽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느헤미야는 적어도 사람들의 눈치를 보기보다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했던 사람이었어.
근데 느헤미야가 어떻게 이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었을까?
느헤미야는 카리스마가 넘치는 완벽주의자였나 봐.
아니, 그렇지 않았어.
느헤미야는 누구보다 막 마음이 여리고 고민이 많았던 사람이야.
그런데 개혁하는 모습을 보면 단칼에 척척 해내는 것 같은데.
그건 느헤미야에게 숨겨진 비밀이 있었기 때문이지.
비밀?
응.
비밀?
이걸 한번 읽어봐 줄 수 있겠어?
이거 한번 읽어봐 줄 수 있어?
나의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저를 너그러이 돌아봐 주십시오.
느헤미야는 바로 기도의 사람이었어. 모든 사건 사건마다 기도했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거지.
하나님이 느헤미야와 함께 하셨구나.
그래, 맞아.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땠을지 생각하는데 떠오르는 영화의 한 장면이 있어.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땠을지 생각하는데 떠오르는 영화의 한 장면이 있었어. 이거 같이 한번 봐볼래?
아버지, 내 약속 잘 지켰지. 막수이도 찾았고, 이만하면 내 잘 살았지. 근데 내 진짜 힘들었거든요. 울지 말라고, 똑수야.
아버지.
그래, 니 얼마나 세게 고생했는지 다 안다. 내가 님테 영 고맙다. 내 못한 거 니가 잘 해줘서 진짜 고맙다.
아버지, 아버지가 되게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 내도 니가 영 보고 싶었다.